여러분, 살면서 갈등을 한 번도 겪지 않은 사람은 아마 없을 겁니다. 친구와의 사소한 말다툼, 가족과의 의견 충돌, 직장에서의 미묘한 신경전까지 우리 모두 이런 갈등을 피해갈 수는 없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떠오릅니다. 갈등은 정말 피할 수 없는 걸까요? 아니면 조금 더 현명하게 해결할 수 있는 걸까요? 가끔은 갈등이 커지면서 관계 자체를 망가뜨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서로 오해가 쌓이고 감정이 격해지면서 가까웠던 사이가 멀어지고 끝내는 더 이상 대화조차 하지 못하게 되는 상황이 생기기도 하죠. 하지만 반대로 어떤 사람들은 갈등을 풀어가면서 오히려 관계가 더 좋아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더 솔직하게 대화하면서 신뢰와 유대감이 깊어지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두 가지 상황을 가르는 가장 큰 차이는 무엇일까요? 바로 대화입니다. 대화는 단순히 문제를 해결하는 도구가 아니라 갈등을 기회로 바꾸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한 가지 질문이 생깁니다. 우리는 어떻게 대화를 통해 갈등을 해결할 수 있을까요? 상대방의 마음을 다치게 하지 않으면서도 나의 입장을 분명히 전하고 함께 문제를 풀어가는 방법이 있을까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우리는 그 해답을 찾아볼 겁니다. 갈등이 생기는 근본적인 원인을 이해하고 감정을 다루는 방법을 배우며 공감과 협력을 통해 갈등을 해결하는 대화법을 하나씩 익혀보는 거죠. 이 방법들은 단순히 이론에 그치지 않고 여러분의 일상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실질적인 팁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갈등이란 그 자체로 나쁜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 갈등은 우리를 더 나은 관계로 이끌 수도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갈등을 해결하는 대화법의 세계로 함께 들어가 볼까요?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바로 갈등이 왜 생겼는지 그 원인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갈등이라는 건 단순히 누가 잘못했냐는 문제를 따지기보다 왜 이런 상황이 발생했는지를 깊이 들여다보는 데서 해결의 실마리가 시작됩니다.
갈등은 대개 오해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상대방이 한 말이나 행동을 잘못 이해하거나 내 의도가 제대로 전달되지 않았을 때 갈등은 순식간에 불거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내 메시지에 답장을 늦게 해서 나를 무시하는 건가 라는 생각을 했던 적 한 번쯤 있으시죠? 사실 알고 보면 단순히 바빴던 것뿐인데 이런 사소한 오해가 쌓이다 보면 감정이 상하고 갈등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 하나의 큰 원인은 감정적 대응입니다. 우리는 화가 나거나 서운할 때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고 그 감정 그대로를 상대에게 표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말투가 날카로워지고 상대를 탓하거나 비난하게 되죠. 문제는 이런 감정적인 대응이 상대방을 더 방어적으로 만들고 결과적으로 갈등이 더 심화된다는 점입니다. 감정은 강렬하지만 그것을 그대로 내뱉기 전에 나는 왜 이렇게 화가 났지? 라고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관점의 차이입니다. 우리는 모두 다른 환경에서 자라왔고 각자 다른 가치관과 우선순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같은 상황을 두고도 완전히 다르게 해석하고 반응할 수밖에 없죠. 가령 직장에서 프로젝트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A는 일단 빨리 끝내는 게 중요해 라고 생각하지만 B는 결과물의 완성도가 더 중요해 라고 생각한다면 둘 사이에는 자연스럽게 충돌이 생기겠죠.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차이가 누가 옳고 그르냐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갈등의 원인을 이해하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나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나는 왜 화가 났을까? 이 상황에서 내가 느낀 감정은 무엇일까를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예를 들어 직장에서 상사가 내 아이디어를 무시한 것 같아 화가 났다면 그 화는 단순히 상사가 한 말 때문이 아니라 나는 인정받고 싶다는 내면의 욕구가 충족되지 못했기 때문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감정을 스스로 깨닫게 되면 더 냉철하고 명확하게 문제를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는 상대방의 입장을 들어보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듣는 게 아니라 이해하려는 마음을 가지고 듣는 것입니다. 상대가 왜 그렇게 행동했는지, 어떤 상황에서 그런 반응을 보였는지를 생각해 보세요. 예를 들어 친구가 약속에 늦었다고 화를 낸다면 왜 늦었을까를 물어보세요. 알고 보니 일이 많아 정말 힘든 하루를 보냈을 수도 있고, 오히려 나에게 기대하고 의지하고 싶었을 수도 있습니다. 상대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이 과정에서 갈등은 조금씩 풀려가기 시작합니다. 사실 갈등의 대부분은 문제가 아니라 이해 부족에서 시작됩니다. 우리가 서로의 감정과 관점을 이해하지 못하고 자신의 관점에만 갇혀 있을 때 갈등은 깊어지죠. 하지만 원인을 제대로 이해하고 서로의 입장을 들으려는 태도를 가지면 갈등은 오히려 더 깊은 이해와 관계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갈등이 생겼을 때 잠시 멈춰서 이렇게 질문해 보세요. 나는 왜 이렇게 느낄까? 상대방은 왜 그런 행동을 했을까? 이 단순한 질문만으로도 여러분의 갈등 상황은 새로운 국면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결국 갈등을 해결하는 첫 번째 열쇠는 이해입니다. 서로의 감정과 입장을 이해하려는 작은 노력에서부터 더 나은 관계가 시작됩니다. 그러니 다음번에 갈등이 찾아온다면 원인을 이해하는데 조금 더 시간을 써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 갈등 상황에서 감정을 어떻게 표현하고 계신가요? 혹시 이런 경험은 없으셨나요? 화가 난 상황에서 소리를 질러 말하고 나서, 아, 이건 내가 너무 심했나 하고 후회했던 적, 혹은 감정적으로 너무 격해질까봐 아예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침묵해버렸던 순간. 이런 행동들은 순간의 감정을 잠시 해결할 수 있을지 몰라도 결과적으로 갈등을 더 복잡하게 만들거나 문제를 밀어놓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이런 방식을 택하게 되는 걸까요? 우선 소리를 지르거나 상대를 비난하는 방식은 자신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표현한다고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화가 났으니까 내 마음을 알아줘야 해 라고 생각하면서 말이죠. 하지만 이렇게 감정을 쏟아내면 상대방은 내가 왜 화가 났는지 이해하기는커녕 방어적이 되거나 더 화를 내게 됩니다. 결국 갈등은 해결되기는커녕 더 심화될 가능성이 높아지죠. 반대로 회피하는 방식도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감정을 드러내면 일이 더 커질 것 같아라며 아무 말도 하지 않고 피하기만 하면 그 감정은 마음속에 계속 쌓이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다른 방식으로 폭발하거나 관계에 서서히 금이 가는 결과를 초래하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감정을 억누르지도 폭발시키지도 않고 건설적으로 표현하는 방법을 배우는 겁니다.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는 바로 I 메시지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I 메시지란 내가 느낀 감정을 나 자신을 주어로 해서 표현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이 내 기분을 상하게 했다고 느꼈을 때 너는 왜 항상 나를 무시하니? 라고 말하는 대신 나는 내가 이런 말을 할 때 무시당하는 것 같아서 속상해라고 표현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상대방은 자기가 공격받는다고 느끼지 않고 자기가 느낀 감정에 대해 생각해 볼 여유를 가지게 됩니다. I 메시지를 사용할 때는 세 가지 단계가 중요합니다. 첫째, 내 감정을 명확히 인식하기. 내가 지금 느끼는 감정은 무엇일까? 화가 났는지, 서운한지, 아니면 속상한지 스스로 질문해 보세요. 감정을 정확히 인식하는 것만으로도 내 마음을 정리할 수 있고 표현할 때도 더 명확해집니다. 둘째, 상황을 구체적으로 설명하기. 막연하게 너 항상 그래라고 말하기보다는 내가 오늘 나한테 이렇게 말했을 때 이런 기분이 들었어처럼 구체적인 상황을 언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상대방도 어떤 부분에서 갈등이 발생했는지 명확히 이해할 수 있죠. 셋째, 상대방을 존중하며 대화하기. 말투나 표현은 감정을 전달하는 데 있어 큰 영향을 미칩니다. 아무리 좋은 내용을 이야기해도 날카로운 말투로 표현하면 상대방은 그 말을 듣기 힘들어합니다. 내가 원하는 것은 비난이나 승리가 아니라 문제를 함께 해결하는 것이니까요. 이 방식을 통해 갈등을 해결했던 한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한 부부가 있었습니다. 남편은 퇴근 후 늘 소파에 앉아 TV만 보았고 아내는 혼자 집안일을 하며 불만이 쌓여갔습니다. 어느 날 아내는 폭발해버렸습니다. 당신은 왜 집안일을 돕지도 않고 TV만 보고 있는 거야? 남편은 당황하며 이렇게 대답했죠. 나는 내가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겠어. 그냥 쉬고 싶었을 뿐이야. 그 후 아내는 감정을 더 건설적으로 표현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다음 날 남편에게 이렇게 말했죠. 여보, 내가 혼자 집안일을 할 때 당신이 도와주지 않으면 내가 혼자 모든 걸 책임져야 하는 것 같아 속상해. 남편은 처음으로 아내의 감정을 이해할 수 있었고 아내의 도움 요청을 부담으로 느끼기보다 함께해야 하는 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날 이후 그들은 역할을 나누어 집안일을 함께 하기 시작했고 아내의 불만은 자연스럽게 사라졌습니다.
여러분, 감정을 억누르는 것도 마구 쏟아내는 것도 갈등 해결에는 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대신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고 명확하게 표현하면서도 상대방을 존중하는 대화법을 사용하세요. 갈등이란 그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제대로 된 대화를 통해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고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내가 이 갈등을 통해 얻고 싶은 건 무엇일까? 내가 느낀 감정을 상대방에게 잘 전달하기 위해 어떤 단어와 표현을 쓸 수 있을까? 이 두 가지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훨씬 더 현명한 대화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이런 경험 한 번쯤 있으셨을 거예요. 내가 아무리 옳은 말을 해도 상대방이 그 말을 들으려 하지 않을 때. 왜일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상대방은 내가 하는 말의 논리보다 내가 그들의 감정을 이해하는지에 더 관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공감이란 바로 그 감정의 다리를 놓는 일입니다. 공감은 단순히 들어주는 것과는 다릅니다. 공감은 그럴 수 있겠다라는 마음으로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는 것이고, 아, 내가 그런 상황에서 그렇게 느낄 수도 있었겠구나라며 진심으로 이해하려는 노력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왜 공감을 어려워할까요? 갈등 상황에서는 대부분 나의 입장과 감정에 더 집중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얼마나 힘든지, 내가 얼마나 억울한지, 내가 얼마나 옳은지에만 몰두하느라 정작 상대방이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 어떤 마음으로 그런 말을 했는지를 놓치게 되죠. 이제 생각해 봅시다. 내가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지 않으면서 상대방이 내 입장을 이해해 주길 바라는 건 얼마나 이기적인 걸까요? 공감은 이기적인 대화를 서로를 이해하는 대화로 바꿔줍니다. 그럼 어떻게 공감을 표현할 수 있을까요? 공감 표현은 사실 어렵지 않습니다. 몇 가지 간단한 문장을 기억해 보세요. 첫 번째는 그럴 수 있겠다. 이 짧은 말은 마법 같은 효과가 있습니다. 내가 그렇게 느낄 수도 있겠네. 그런 상황이면 나도 내 입장이라면 그렇게 생각했을 것 같아. 이런 문장은 상대방의 감정을 인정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상대방은 아, 이 사람이 내 말을 정말로 들어주고 있구나라는 안도감을 느끼게 되죠.
두 번째는 내가 그렇게 느낄 줄 몰랐어. 이 말은 상대방이 느낀 감정을 이해하지 못했음을 인정하면서도 이제는 그 감정을 존중하겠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당신에게 내가 지난번에 내 생일 파티에 오지 않았을 때 정말 서운했어 라고 말했을 때 내가 바빴어 라고 변명하기 전에 내가 그렇게 느낄 줄 몰랐어. 내가 네 기분을 헤아리지 못했구나 라고 대답해 보세요. 이 짧은 문장 하나가 갈등을 풀고 관계를 회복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여기 한 가지 사례를 들어볼게요. 직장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동료 A와 B가 협업 프로젝트를 진행하던 중에 큰 갈등이 발생했습니다. A는 B가 제 시간에 자료를 주지 않았다고 불만을 터뜨렸고, B는 A가 지나치게 요구가 많다고 반박했죠. 서로의 입장만 주장하다가 대화는 완전히 막혀버렸습니다. 그런데 팀장이 두 사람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A, 내가 자료를 빨리 받지 못해서 얼마나 답답했을지 이해해. 하지만 B도 프로젝트 외에 다른 일들도 처리해야 해서 힘들었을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B에게도 이렇게 말했죠. B, 내가 바빠서 힘들었던 건 알겠어. 하지만 A 입장에서는 자료가 제 시간에 없으면 자신의 일에 차질이 생기니 답답했을 거야. 이 짧은 공감의 말들이 두 사람의 대화를 다시 시작하게 만들었습니다. 결국 두 사람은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자료 전달 일정을 미리 협의하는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했어요. 여러분, 공감은 갈등을 해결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왜냐하면 공감은 단순히 말을 듣는 것에서 끝나지 않고 상대방이 느끼는 감정을 인정해 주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 인정이야말로 상대방의 마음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세요. 내가 지금 이 갈등 상황에서 상대방의 입장을 충분히 이해하려 노력하고 있을까? 내가 먼저 공감을 표현한다면 이 대화가 어떻게 달라질 수 있을까? 여러분, 공감은 갈등을 해결할 뿐만 아니라 관계를 더욱 깊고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다음번에 갈등 상황에 처한다면 잠시 멈추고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말해 보세요. 그럴 수 있겠다. 이 작은 표현이 만들어내는 큰 변화를 직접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갈등 상황에 처했을 때 우리가 가장 먼저 하게 되는 행동은 무엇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무의식적으로 방어하거나 반박합니다. 하지만 이런 반응은 갈등을 더 악화시킬 뿐입니다. 그렇다면 갈등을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단계적인 접근입니다. 갈등 해결은 단순히 말 몇 마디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체계적으로 대화를 풀어나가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갈등을 해결하는 대화의 3단계는 어떤 상황에서든 적용할 수 있는 강력한 방법입니다. 1단계 경청하기. 여러분, 진짜로 듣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나요? 우리는 대화를 할 때 상대방의 말을 듣는 척하면서 사실은 내가 다음에 뭐라고 말할지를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경청은 상대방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고 그 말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회의 중에 동료가 당신에게 이렇게 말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당신이 이번 프로젝트 일정에 대해 제대로 공유하지 않아서 우리가 준비할 시간이 부족했어요. 이 말을 들었을 때 많은 사람들이 본능적으로 이렇게 반응합니다. 아니야, 나는 공유했어. 그건 내가 제대로 확인하지 않은 거잖아. 하지만 이런 반응은 상대방을 더 화나게 하고 대화를 막아버릴 뿐입니다. 대신 이렇게 해보세요. 먼저 고개를 끄덕이며 상대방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랬구나. 내 입장에서 그런 일이 있었다니 속상했겠다. 이것이 바로 경청의 힘입니다. 상대방이 자신의 말을 들어주고 있음을 느낄 때 그 사람의 감정은 차분해지고 대화의 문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2단계 사실과 감정 구분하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문제의 본질과 서로의 감정을 구분하는 것입니다. 갈등이 커지는 이유 중 하나는 문제의 본질이 아니라 서로의 감정에만 집중하기 때문입니다. 다시 아까의 예를 돌아볼게요. 당신이 프로젝트 일정에 대해 제대로 공유하지 않아서 우리가 준비할 시간이 부족했어요. 이 문장에는 두 가지가 섞여 있습니다. 하나는 일정 공유라는 사실적인 문제이고 다른 하나는 준비할 시간이 부족해 불안하고 화가 난 감정입니다.
이 두 가지를 분리하는 법은 간단합니다. 프로젝트 일정 공유가 잘 안 되었던 부분에 대해 알게 되었어. 그리고 내가 그로 인해 준비 시간이 부족하다고 느꼈던 것도 이해해. 이렇게 문제와 감정을 분리해서 말하면 상대방은 자신의 감정을 존중받으면서도 문제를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3단계 해결책 함께 찾기. 마지막 단계는 대화를 문제 해결로 이끄는 것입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상대방과 협력하는 자세를 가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은 서로를 적이 아닌 팀원으로 만들어요. 이 방법이 얼마나 효과적인지 사례를 통해 설명해 볼게요. 한 회사의 팀장이었습니다. 팀원들 사이에 의견 충돌이 있었어요. 한 팀원은 지나치게 짧은 마감 기한에 대해 불만을 제기했고, 다른 팀원은 그 마감을 지키기 위해 모두가 더 열심히 해야 한다며 강하게 주장했습니다. 처음에는 서로의 감정만 격해졌지만 팀장은 이 3단계를 적용했습니다. 먼저 경청했습니다. 너희들이 각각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충분히 알겠어. 한쪽은 일정이 너무 타이트하다고 느끼고 다른 쪽은 그 일정이 지켜져야 한다고 생각하는 거지. 그리고 사실과 감정을 분리했습니다. 일정이 짧다는 건 사실이고 그로 인해 서로가 느끼는 부담감도 이해가 돼. 마지막으로 해결책을 함께 찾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어떤 방식이 좋을까? 필요한 일정 조정을 하고 동시에 생산성을 높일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 결국 팀원들은 함께 해결책을 찾았습니다. 마감 기한은 약간 연장되었고 각자의 업무 효율을 높이기 위한 도구와 시스템을 도입했죠. 팀의 갈등은 오히려 더 강한 협력으로 바뀌었고 결과적으로 프로젝트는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여러분, 갈등은 피할 수 없는 삶의 일부입니다. 하지만 갈등을 해결하는 대화의 3단계를 기억한다면 우리는 갈등을 문제로만 보지 않고 성장과 협력의 기회로 바꿀 수 있습니다. 다음에 갈등 상황에 직면했을 때 이렇게 해보세요. 1단계 상대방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줍니다. 2단계 문제의 본질과 감정을 분리해 이야기합니다. 3단계 해결책을 함께 찾아갑니다.
갈등은 결코 두렵기만 한 것이 아닙니다. 그 갈등을 대화로 풀어내는 과정에서 우리는 더 나은 관계를 만들고 더 강한 팀워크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3단계를 실천하며 더 건강하고 행복한 대화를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갈등이라는 주제를 깊이 들여다보았습니다. 갈등은 우리의 삶에서 피할 수 없는 요소이지만 그것이 단지 문제로만 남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더 나은 관계와 더 나은 소통으로 이끌 수 있다는 사실을 함께 배웠죠. 갈등이 왜 발생하는지 이해하고 감정을 건설적으로 표현하며 공감과 협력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이야기했습니다. 이 세 가지 단계를 기억하세요. 갈등은 피할 수 없는 일이지만 해결은 우리 모두의 손안에 있습니다. 여기서 잠시 멈춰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은 최근에 어떤 갈등을 겪었나요? 혹시 가족 간의 오해, 직장에서의 의견 충돌, 친구 사이의 불만 같은 일이 떠오르나요? 만약 그렇다면 오늘 영상에서 배운 방법을 그 상황에 적용해 볼 수 있을까요? 가장 먼저 상대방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세요. 그 사람이 왜 그렇게 말했는지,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 이해하려고 노력해 보세요. 그 다음에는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솔직하게, 그러나 상대를 공격하지 않으면서 표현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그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 함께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작은 도전 과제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주에 만약 누군가와 갈등 상황이 생긴다면 먼저 경청하고 공감하는 태도로 대화해 보세요. 오늘 배운 세 가지 단계를 실천에 옮겨보고 그 결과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느껴보세요. 생각보다 큰 변화가 여러분을 놀라게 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갈등은 우리를 성장하게 만드는 도구입니다. 갈등을 대화로 해결하는 법을 배운다면 우리는 더 성숙한 관계와 더 행복한 삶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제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나눠주세요. 오늘 배운 방법을 실제로 사용해 보신 후의 이야기도 들려주시면 정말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의견 충돌에서 합의점을 찾는 법이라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그 영상도 여러분의 대화 스킬을 더욱 발전시키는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대화를 통해 더 나은 관계를 만들어 가시길 응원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